퇴비의 삼 대 요소는 질소, 인, 칼륨으로 작물 성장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각 요소가 작물에 미치는 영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질소의 역할. 질소는 식물의 성장과 잎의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엽록소의 구성 요소로 광합성 과정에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질소를 공급받은 식물은 잎이 짙은 녹색을 띠며 생장이 활발해집니다. 질소 부족 시, 질소가 부족하면 식물의 잎이 노랗게 변하고 성장이 둔화됩니다. 특히 잎이 작고 옅은 색을 띠게 됩니다. 질소 과잉 시, 질소가 과잉일 경우 잎과 줄기 성장이 과도해지며 열매 생산이 줄어들거나 뿌리 발달이 저해될 수 있습니다. 인의 역할. 인은 에너지 전달 및 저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뿌리 발달과 열매 형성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과정을 지원합니다. 인이 부족할 시, 인이 부족하면 뿌리 발달이 저하되고 열매가 작게 형성되거나 꽃이 잘 피지 않습니다. 또한 잎의 색이 짙어지며 보라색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인이 과잉 시, 과도한 인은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며 특히 철이나 아연 같은 미량 요소의 결핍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칼륨의 역할. 칼륨은 식물의 전반적인 생리적 기능을 돕고 병해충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시킵니다. 특히 물의 이동과 영양소의 이동을 촉진하며 단백질 합성과 탄수화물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륨 부족 시, 칼륨이 부족하면 식물의 가장자리나 끝이 갈색으로 변하며 성장이 둔화됩니다. 또한 식물이 병충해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칼륨 과잉 시, 칼륨이 과도하면 질소와 인의 흡수가 방해되며 이로 인해 전체적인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적절히 균형을 이루어야만 작물이 건강하게 자라고 좋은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퇴비는 이러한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공급할 수 있는 중요한 자원으로 지속 가능한 농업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